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영섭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를 드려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이 바로 도전 골든벨을 하는 날이에요. 자, 다같이 박수! 지금 박수를 치는 친구들은 <laughs> 준비가 그래도 꽤 잘 된 친구들일 수 있고요. 아직 마음이 초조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준비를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전도사님이 뭐라 그랬죠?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때로는 내가 공부 많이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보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직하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말씀 책책 없습니다. 왜요? 우리 예배 오전에 드리고 나서 오후에 같이 이 도전 골든벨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더 공부하라고 전도사님이 시간을 조금 더 주도록 할게요. 알았죠? 자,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예배 드리는데 옆에 펼쳐놓고 이렇게 보면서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것도 정직한 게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시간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우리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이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나는 암송시간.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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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 그럼 쉽게 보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Let's go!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싸, 다 외웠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단다.
그럼 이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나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
정말?
얘들아, 나는 다시 올 거란다.
예수님!
내가 다시 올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 멋진 왕의 자녀가 되어줄 수 있겠니?
그럼요!
기쁘다 구주 다시 오시네 만백성 맞으러.
이천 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타타타타. 흰 눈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내죠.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구름 타고 오실 주님 나팔 불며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나의 본향 주님 따라 go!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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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쁘다고 주 다시 오시네.
자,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면서 말씀 읽을게요. 자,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사도행전 일 장 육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설교 제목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라나타 신앙을 가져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이 옆에 보이는 사진과 같이 예수님이 지금 두 가지 화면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아기 예수님이 있고요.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이 계시네요. 자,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크리스마스라는 것은요, 여러분, 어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떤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뭐라고 써 있어요? 아기 예수님 아래에 이미 오신 예수님이라고 쓰여져 있잖아요. 아, 예수님이 이미 오셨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여러분, 언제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렇죠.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그럼 이천이십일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 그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는 기준이 되는 거, 대단한 예수님이에요. 그렇죠? 그 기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다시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는지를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다시 오실 예수님이 있대요. 이미 오신 예수님이 있는데 다시 오실 예수님이 있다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이미 오셨는데 다시 오신다? 그럼 이 중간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이 중간에 뭐가 있었길래 예수님이 다시 오실 수 있게 되는 걸까요? 다시 오신다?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벌써 맞춘 사람 있나요 혹시? 답은 승천입니다. 여러분, 승천. 승천이 뭐예요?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오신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은요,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하늘로 쭉 승천하셨어요. 하늘로 그대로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하신 거예요. 언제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곧 오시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느냐? 바로 이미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의 사이, 그 중간에서 살아가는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 이미 도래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미 도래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의 죄의 사슬이 끊어졌죠? 그리고 하나님의 진정한 복음인 우리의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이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 저 멀리 있는 그냥 그 구름 사이에 있는 그런 나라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 했나요? 설마 기억 못하는 친구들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했어요. 왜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고요. 그리고 그 성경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완전히 재림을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아직? 아직 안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완성되지는 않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라고 했죠. 그런데 여러분, 어, 여러분은 천국에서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떤 천국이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천국이? 전도사님이 진짜 좋아하는 게 뭐냐면요, 전도사님은 막 이런 기계들을 되게 좋아해요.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기계들이 있으면요, 막 눈이 막 동그래져서 막 눈이 돌아가요. 그래서 막 큰 마트 같은 데 가면 삼성, 엘지, 애플 막 이런 기계들 많은 데 있죠? 그런 데 가면 우와 하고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거기서 막 한 시간씩 놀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게임 엄청 하는 세상? 공부 하나도 안 해도 되는 세상? 숙제가 하나도 없는 세상? 아니면 싸움이 없는 세상? 여러분은 어떤 세상을 꿈꾸나요?
우리가 여러분 어떤 세상을 꿈꾸든지 천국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통치, 즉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았어요. 죽었다 살아나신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여전히 아직 모두를 깨닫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냐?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자, 뭐라고 하죠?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회복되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 어디에요? 바로 이스라엘. 우리 유대 있잖아요. 예수님 언제 회복이 될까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유대가 로마의 속국으로 살았잖아요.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것처럼 로마의 아래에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저들로부터 해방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셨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 대장이 되셔가지고 저 로마 다 이겨내고 우리가 이 나라를 해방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이라고 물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죠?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아까 읽었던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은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우리 언제 해방됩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네 그 때와 시기는 너희 알 바 아니야. 그거는 하나님이 하실 거고 오로지 너희가 해야 하는 건 뭐냐? 그리스도인의 증거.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는 거야. 나 예수의 증거가 되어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무엇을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센스 있는 친구, 깊게 말씀을 들었던 친구 알 수 있어요. 바로 성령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야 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천국이 하나님 언제 와요? 아니에요. 그때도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막 게임기도 많고 숙제도 하나도 안 해도 되고 공부도 하나도 안 해도 되고 막 언제나 놀 수 있는 그런 나라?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죠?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요, 이 말씀과 같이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하늘로 쭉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구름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 있었대요. 흰옷 입은 사람 누구예요? 바로 천사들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쭉 올라가신 것 그대로 어떻게 된다고요? 오시리라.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요, 재림하실 때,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요, 제자들이 하나님이 쭉 예수 그리스도께서 쭉 올라가셨던 것과 같이 그대로 내려오신다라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이 온다면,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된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바로 이 말씀과 같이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이야기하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삶을 사셨는지를 다 면밀히 보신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옳게 살았는가 아니면 옳지 못하게 살았는가를 본다는 거죠. 여러분, 옳게 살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선하게 살았다는 건 그냥 착함을 의미한다고 했나요? 아니죠. 선은 곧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누군가를 희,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누군가를 감싸주는 사라, 삶을 산 사람들은 하나님께 선하다고 이야기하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갔던 사람은 또 그가 행한 그대로 결국에 모든 것들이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오늘 오신다면 나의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은 어떻게 될까요? 나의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속히 오시고 싶어도 오시는 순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곳, 그 먼 곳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주님도 아시기에 주님이 어쩌면 우리를 더 기다려주시는지도 몰라요. 한 사람이라도 더 우리가 전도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리고 우리가 이 말을 기억해야 돼요. 뭐라고 나왔죠? 오늘 제목에도 있죠? 바로 마라나타예요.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바로 이런 뜻이에요. 왜 이런, 이런 말을 많이 했냐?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이게 인사말이었어요. 왜 그랬냐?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거나 불에 타서 죽임을 당하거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콜로세움 경기장 있죠? 거기서 맹수들 막 사자 이런 것들에 막 밥이 되기도 하고 막 이런 안타까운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얼른 오셔서 우리가 얼른 주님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 악한 사람들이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기 원하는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마라나타라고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주님 얼른 오시옵소서. 서로 그렇게 인사를 했대요. 여러분, 우리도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이 악한 세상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또 그런 것도 필요해요. 세상이 계속 악해져 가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조차도 오히려 믿음을 잃어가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마라나타, 주님이 속히 오시더라도 우리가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는요, 내 믿음을 바르게 하고 내 가족과 나의 친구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더 노력하지 않으면 정말 주님이 오실 때에 그들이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이 되어서 그들이 행한 대로 주님께서 결국에는 그대로 갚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는 사람들이지만 주님이 오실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하고 또한 전도하는 데 힘을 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초대교회 사람들은 마라나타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살아갔기 때문에 주님이 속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라나타라고 이야기를 하며 인사를 하며 살아갔습니다. 주님, 우리 역시도 마라나타, 주님이 속히 오셔서 이 땅에 악이 제거되고 정말 주님의 선만이 이 땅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나의 가족과 나의 친구들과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예배함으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도 주님을 믿는 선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모두 수고했고요. 어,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가 성경 그 도전 골든벨을 할 거예요. 그쵸? 아까 뭘 얘기했어요? 정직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쵸? 여러분 공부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공부한 만큼 맞추고 여러분이 원하는 선물들까지 연말에 딱 받아서 아주 풍성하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모두 수고했어요. 조금 이따 만나요. 알겠죠? 모두 안녕. 예배 끝.